노랜 자신감이라고. 뭐라고? 자신감. 자신감하고 고백하면 되냐고? 해봐.
Yes.
어커. 먼지는 누구냐? 다른 방이냐, 문제는? 공방이거든? 먼지 누구야? 휴이 삐뚤어질 거야. 이 표현 짓고 노래 부를 거야. 응. 휴이 거라고? alice cat, 너 이제 성인이 됐으니 나의 노예가 되라. <laughs> 휴이의 노예가 되라. 노예라니 막 때려주고 후원 주시나요? 아니, 영상 기계로 만들어버리겠어. <laughs> 휴이만의 영상 기계를 만들어버리겠어. 노예로 만들어버리겠어. alice cat, 너 닉네임부터 바꿔. 비품하니까. 나는 무조건 넣어가지고 안 했으면서 배신이야, 배신. 완전 배신이라고. 나 꼴리게 하는 거 잘한다고. 됐지? 끝.